안녕하십니까, 정 본부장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바라는 대한민국 그 7번째 이야기, 권위주의 없는 사회에 대해서 미국 박사 김용신 박사님을 모시고 이야기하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권위주의가 없는 사회, 아주 제목이 좋습니다. 민주주의의 기본은 권위주의를 거부하는 것이 민주주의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 사회도 이제 민주주의가 제도적으로는 어느 정도 이루어졌는데 실질적인 면에 있어서는 아직도 권위주의적 요소가 많이 남아있는 것 같아서 우리가 한번 그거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에는 검찰이나 국회 또 정치하는 사람들 힘을 좀 가진 분들이 좀 우스갯소리로 너무 폼을 잡아요. 그러니까 말로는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고 국민을 위한 민중의 집행이, 사회 정의를 위한 검찰, 이런 게 일반 서민들에게는 아직까지도 그렇게 체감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과거에 책에도 한번 썼습니다마는 첫째로 대통령이라는 명칭이 잘못된 것 같아요. 여기 청와대 나와 있어 아름답습니다. 미국도 백악관이라고 그러니까 뭐 좋습니다. 근데 뭐 국민하고 점점 다가가기 위해서 대통령 집무실을 광화문으로 옮긴다 뭐 하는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요, 대통령이란 건 큰 대자에다가 이 통치할 통자에다가 수령령자니까 통령 중에서도 아주 최고 통령이니까 아주 전체주의적 내지는 독재주의적 단어입니다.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자기 말로 president가 대통령이라는 뜻을 가지고 사용한 나라는 없습니다.
그럼 미국 대통령은
미국은 president가 preside, 주재하다, 회의를 주재하다 해서 나온 명사형 아닙니까? 그러니까 미국의 대통령도 president, 총장도 president, 회사 사장도 president. 심지어 중국도 뭐 주석, 옛날에 우리 임시정부도 주석 그랬죠. 뭐 요즘 북한은 위원장이야. 뭐 말하자면 어느 나라, 대만이 아직도 총통이라고 하나요? 나 그거 확인을 안 해봤는데.
예, 맞습니다. 예.
그러나 그것도 이제 잘못된 반민주적 칭호입니다. 그래서 나는 우리나라가 우선에 그 권위주의를 완전히 파괴하려면 대통령 명칭부터 바꿔야 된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국가대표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내 생각입니다. 그러면은 운동으로 축구 국가대표, 정치적으로 대통령도 국가대표. 그래야지 대통령이 딱 하나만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러니까는 이번에도 그 무슨 지난번에 그 수술한 사람, 아주대학 병원의 의사가 북한에서 온 군인 총상 맞은 사람 살렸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사람이 또 가서 경례 딱 오고 대통령 각하 그랬다고 하는 거 신문에도 났대요.
예, 그렇습니다.
각하가 어디가 있습니까? 그 DJ 정부 시절에 대통령님으로 하기로 했지 않습니까?
아, 예, 맞습니다.
각하도 이 대통령 그러니까 각하가 자연히 따라 붙고, 그래서 아직까지 아하 이거나 좀 문제가 있다. 대통령 명칭부터 바꿔야 되겠다. 난 그런 생각을 하고, 이번 내년에 뭐 헌법 개정한다니까 강력히 그때 그게 헌법 개정 사항일 거예요.
예.
대통령 칭호를 뭐 국민 대표라고 하든지 국가 대표라고 하든지 뭐 하다못해 뭐 주석이라고라도 해야지.
아, 주석이요.
그 대통령은 완전히 잘못된 전체주의적 개념입니다.
박사님께서도 뭐 개인적인 의견은 뭐 대표 정도로 생각하시고 계십니까?
국가대표 얼마나 좋습니까? 그러니까 미국의 대통령이 들어오면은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미국의 대통령이라 이 말이에요.
예, 예,
근데 언젠가 봤더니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입장하니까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이 입장하고 계십니다. 대통령은 대한민국에 한 명뿐이 없는데 뭐 대한민국 붙일 거 뭐 있습니까? 그러면 이제 국가대표로 한다면 지금부터 대한민국 국가대표께서 입장하십니다.
예. 예.
얼마나 좋습니까? 그럼 누구나 국가대표, 체육으로도 국가대표 할 수 있고 다 그런 이름이 많이 있어야지.
예.
무슨 대통령 하나만 있으니까 그렇게 대통령 하려고 애쓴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거부터 나는 고치기를 강력하게 주장합니다.
그러니까 박사님 말씀 중에 좀 재미난 부분 중에 하나가 미국 대통령이 우리만 쓰는 미국 대통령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예, 대통령이라는 말 자체를 English로는 president 그러는데 자국어로 우리와 같은 의미를 가진 이 용어를 쓰는 나라는 전 세계에 없다 이 말씀이에요.
아, 그 의미 자체를.
의미 자체가 대통령 같은 의미를 가진 president라는 그 이름을, 그 대통령의 칭호는 우리 전 세계에 없다 이 말이에요.
아, 박사님 그 뭐 방금 이제 청와대나 이제 대통령 명칭을 말씀하셨는데 우리 생활 중에서 이제 볼 수 있는 뭐 미국이라든지 선진국 국가에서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생활 중에서도 얼핏 뭐 자꾸 정치적인 이야기입니다만은, 제 미국에 있을 때 미국의 국회의사당 가면요, 그냥 방문객이 정문으로 들어갑니다.
예, 예,
물론 그 안에 들어가서 시큐리티 검사합니다.
예, 예,
카메라도 못 가져가게 돼 있고 아무 문이라도 가면 됩니다.
음, 예,
그런데 우리나라 국회의사당 가봤더니요, 뒷문 지하 1층으로 들어가가지고 아주 복잡합니다.
음, 음,
정문은 들어갈 수도 없습니다. 방문객은.
예, 예.
그게 누가 뽑은 겁니까? 우리 국민이 뽑은 사람들 아닙니까? 선거 때 어떤 때 그 현수막을 봤더니 국회의원들 여러분들의 머슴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써놓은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렇다면은 머슴은 정문으로 가고 주인은 뒷문으로 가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국회의원 딱 되면 바지 달고 정문으로 싹 나오고, 우리가 그 국민의 주인은 뒷문으로 들어가고, 난 그게 안 좋아요. 나는 그 정문에 들어갔다가 나오다가 에드워드 케네디 상원의원도 만났습니다. 그래서 내가 인사하고 나 이렇다고 유학생이라고 그랬더니 아 반갑게 악수하고 그랬어요.
그게 박사님 그 미국 사회 같은 경우는 그런 권위의식이 좀 전혀 없는 겁니까, 박사님?
권위라고 하는 것은 건전한 권위는 어떤 사회나 필요합니다. 그 권위와 권위주의는 좀 분리해야 되는데, 권위라고 하는 거는 그 어떤 사람의 인격을 존중해주고 그런 것은 그 좋은 일이죠.
예.
그 업적을, 훌륭한 업적을 인류사에 낸 사람의 그 권위를 인정해주는 건 좋지만, 권위주의라고 하는 거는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대단히 그 위에 우월적 위치에 있어가지고 다른 국민을 얕잡아 보거나 그 업신여기는 것이 바로 권위주의 아닙니까? 그런 측면에서 나는 그 노무현 대통령이 권위주의 파괴에는 일조했다고 생각합니다. 뭐 그 대통령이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 사회에서 인정 그렇게 이제 인식하는데 했지만 아직도 그런 게 뭐 대통령의 권위를 갖다 우리가 무시하자 그런 게 아니고, 또 국회의원의 권위를 무시하자 그런 게 아니고, 어느 조직에서도 회사 회장의 권위를 무시하자는 건 아니고, 어디까지나 민주적으로 모두가 다 평등한 입장에서 이야기 돼야 된다 이런 얘기인데, 이제 우리 사회도 옛날에는 자동차 그 위반해가지고 오면 내가 누군데 그러고 명함 줬는데 요즘 많이 사라졌죠.
그런 건 좋은 일입니다. 미국은 그랬다가는 그 이튿날 그 사람 파이어입니다. 그 아침에 내가 일찍 학교 갈 때 예를 들면 세븐일레븐에서 커피하고 도너스 하나 사 먹은데 내가 3스타까지 봤어요. 3스타 줄 서서 있어요. 근데 자기 차 타고 가더라고요. 이상한 스몰한 차 타고. 그래서 커피 먹은데 쭉 줄 서가지고, 그런데 누가 인사도 안 하더라고요. 옆에 있는데. 우리나라에 만약 세븐일레븐에 3스타가 와서 줄 서가지고 커피 마신다면은 사람들이 난리 칠 거예요. 그거부터가 이제 아직 우리 민주주의 역사가 짧지만은, 얇으니까 그렇다고도 볼 수 있지만은, 점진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자기가 갖고 있는 직책을 남에게 위압적으로 보이게 하는, 그럼으로써 자기가 우월한 것 같은 느낌을 갖는 그러한 정서적 의미는 이제 우리 사회에 사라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많이 발전했는데 사실 유독 그 부분이 좀 안 고쳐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도는 항상 발전되지만은 실질적으로 그게 실천이 되고 그런 게 넓은 의미로 문화죠. 문화는 정착이 되는데 시간이 좀 소모됩니다. 저도 대학에 석좌 교수로 있습니다만은 그걸 요즘 시기로 말을 하면 그 역할 분담입니다. 교수는 학생을 가르치고 강의하고 연구하는 역할을 맡고, 학생은 공부하는 역할을 맡고, 총장은 학교 전체를 운영 관리하면서 또 뭐 이런 역할 분담이죠. 역할이 틀리다고 해서 어느 역할이 더 훌륭하고 어느 역할이 낮은 그런 건 없죠. 모두가 존경하고 존중하고 이 세상 살아야죠. 제가 뭐 교수라고 그래서 학생을 깔보면서 심부름을 시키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laughs> 그거 안 되는 거죠. 예. 마찬가지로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그게 이제 정치가 항상 문화를 선도합니다. 아무래도 정치가 그 영향력이 있으니까. 우리 사회는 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정치하는 분들이 그런 문화를 스스로 좀 바꾸려고 노력해야죠. 선거 때는 뭐 가장 밑바닥에서 이럴 것처럼 이야기해놓고 당선되면 그 이튿날부터 속말로 목에다 힘주면 되겠습니까? 그게 잘못된 거다. 저는 그런데 제가 여러 차례 그 대통령 이름부터 바꿔야 된다고 하니까 뜻 있는 분들이 매우 동의를 하고, 그러는데도 누구를 그거 안 하려고 그러더라고요. 그 이상해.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 같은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은 대통령 할 때 대통령으로 불리고 싶은 모양이죠.
예.
뭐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거부터 광화문으로 청와대 오면 못 옵니까? 이름 하나 대통령을 대통령 말 안 하고 다른 걸로 바꿔도 엄청 이 사회가 변화되리라고 봅니다.
사실 저도 뭐 박사님 말씀 하시니까 문득 떠오르지만 미국 백악관에서 직무하는 그 뭐 케네디 대통령이라든지 이런 분들 영화에 나오는 거 보면은 뭐 옆에 막 개가 왔다 갔다 하고 뭐 이렇게 되게 좁은 데서 뭐 이렇게 협소한 데서 장관들하고 이제 청와대 직원들하고 이렇게 막 농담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지금 옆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청와대 분위기는 뭐 그런 직무 환경 분위기하고는 좀 많이 좀 동떨어져 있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럼요. 네. 그럼요. 예. 예. 아, 너무 동떨어져 있고 너무 구중궁궐 같이 돼 있어가지고 청와대 이제 위치가 저렇게 돼 있으니까 그것까지 너무 말하기는 그렇습니다만은 이것도 조금은 너무 폐쇄적입니다.
예, 예.
아, 민주주의의 기본 원리는 오픈 소사이어티가 돼요. 열린 사회, 누구나 똑같이 자기가 하고 싶은 말 아무 말 해도 괜찮은 사회. 예. 아, 그런 사회를 만드는 게 민주주의가 이제 되는 건데 우리 정치하는 사람들이 조금 그걸 선도적 역할을 했으면 대단히 좋겠다. 그리고 지금 점점 좋아지고는 있다. 그러나 좀 더 one step forward 앞으로 한 번 더 해가지고 우리가 모든 분야에서 권위주의가 없는 사회. 회사에서도 사장이라 그래가지고 아무 직원들 불러서 사적 심부름 시키고 그러면 안 되죠. 자기 일은 자기가 하는 거고 역할을 그렇게 했다면 뭐 그 커피 타는 역할만 딴 사람이 했다면 그렇게 하든지 우리가 그 역할 분담에 대한 그런 것이 좀 익숙해지지 않고 상관은 그냥 모든 것을 자기 그 부하들에게, 사실 상관과 부하 직원 그것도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예, 예.
<laughs> 부하가 뭐 이거 뭐 군대 생활하는 겁니까? 부하가 어디 있습니까? 그 역할이. 그래서 한동안 과장 그런 거 말고 팀장 뭐 이런 식으로 바꾼다는 것도 넓은 의미로 권위주의를 없애자 그런 얘기입니다.
예, 그랬습니다.
예.
예, 오늘은 우리가 바라는 대한민국 그 일곱 번째 이야기, 권위주의 없는 사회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했습니다.